네, 구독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천상천하 주식지존 천주입니다. 자, 이번 시간에 말씀드릴 종목 아모레 퍼시픽입니다. 아모레 정말 제가 아기 때도 있었던 화장품 브랜드인데 지금은 엄청나게 좀 커졌습니다. 그때는 무슨 무슨 아모레 태평양이었나? 네, 아무튼 정말 오래된 화장품, 국내에서는 상당히 좀 오래된 화장품 브랜드인데, 자, 이 종목도 참 재밌죠. 삼만 오천 원까지 상승했다가 최근까지도 계속 조정을 받았습니다. 아모레퍼시픽이. 근데 지수는 반대로 계속 잘 올라갔죠. 그야말로 소외되어 있던 종목이었어요, 아모레퍼시픽 자체가. 그래서 많은 투자자분들이 아모레퍼시픽을 아예 안 쳐다보시는 분들도 많으실 거예요. 그런데 이제는 우리가 좀 바라봐야 됩니다. 왜냐하면 지금 최근 뭐 중국인들이 우리나라 들어올 때 무비자로 들어오죠. 무비자로 관광비자가 나옵니다. 그러다 보니까 지금 요커들이 많이 국내로 들어오고 있어요. 그러면서 최근 나온 내용들 보면 면세점의 매출이 좀 많이 올라오고 있는 상황입니다. 면세점 매출에서 많이 판매되는 아이템이 뭐가 있나요? 가장 많이 판매되는 아이템은 화장품이기 때문에 면세점이 살아난다? 그러면 화장품 또한 같이 살아난다라는 관점으로 보시면 돼요. 무슨 말인지 이해 가시죠? 그래서 아모레퍼시픽이 상승한다는 건 화장품이 살아나고 있다라는 관점으로 보시면 된다라는 겁니다. 자, 그렇다면 아모레퍼시픽 관련해서 내용들을 잠깐 좀 보면요. 우리가 아모레퍼시픽 하면 첫 번째 떠올릴 수 있는 브랜드가 설화수죠. 설화수. 설화수, 라네즈, 헤라, 이니스프리 뭐 이런 브랜드들이죠. 건강기능식품도 좀 판매를 하고 있는데, 아무튼 이런 화장품 브랜드가 지금 현재 판매량이 최근 들어서 다시 증가하고 있다는 겁니다. 특히 해외 매출 비중이 지금 확대되고 있는데, 어, 아시아 쪽, 미주, 유럽 할 것 없이 전 세계적으로 지금 판매량이 확대되고 있는 상황이에요. 내수 시장보다 오히려 해외 쪽의 반응이 훨씬 좋은 흐름들을 이어나오고 있다는 겁니다. 어, 여기서 나오죠. 중국인 단체 관광객 무비자 입국 조치 시행을 했고, 또 이번에 또 경주에서 에이펙 있지 않습니까? 에이펙 정상회의가 있잖아요. 자, 이런 내용들도 상당히 긍정적이고, 그리고 중국인 관광객이 작년 동기 대비 보더라도 구십 퍼센트가 증가되었고요. 그리고 이 분기 매출로 보더라도 팔 점 구 퍼센트가 증가되었고 영업이익이 오백오십 퍼센트가 증가했습니다. 이건 아모레퍼시픽, 어, 실제 이번에 이 분기에 전체적으로 좋아지고 있다는 신호를 좀 보여줬고요.
그리고 아시아랑 중화권 사업 구조가 개선 효과로 흑자 전환하면 전체 수익성이 개선될 것이다. 그리고 중화권 매출이 이십삼 퍼센트 정도 성장하면서 아시아 매출 구 퍼센트 성장. 그러면서 이제 설화수, 아이오페, 그리고 프리메라, 뭐 헤라 이런 친구들 있죠. 뭐 자세히 제가 설명을 안 하겠습니다. 내용이 너무 많아가지고. <laughs> 에이피뷰티, 뭐 마몽드, 한율, 비레디, 라네즈, 에스타라 이런 브랜드들이 지금 현재 너무너무 잘 되고 있어요 지금. 어 그리고 자회사들이 있거든요. 에스푸아라는 이제 자회사도 있고 아모스 프로페셔널도 있고 오솔록도 많이들 아실 거예요. 녹차 좋아하시는 분들은 아마 티 좋아하고 녹차 좋아하시면 오솔록이랑 한 번은 들어보셨을 거예요. 오솔록이 브랜드가 조금 어, 프리미엄 브랜드죠. 좀 비쌉니다, 제품 자체가. 그러니까 제품은 확실히 맛있어요. 예. 그 이니스프리 같은 경우에는 저가형의 화장품을 판매하고 있는데 마케팅 비용도 그렇고 판매 관리비가 좀 개선되면서 영업이익이 좀 많이 끌어올리는 상황입니다, 지금 현재. 그래서 이런 부분들을 통해서 아모레퍼시픽이 꾸준히 성장해 나오고 있다. 아모레퍼시픽이 가지고 있는 브랜드들도 상당히 많고요. 히트작이 있는 브랜드도 가지고 있고, 뭐 그 외에도 지금 현재 조금 전에 보여드렸다시피 자회사들도 현재 잘 운영을 해 나가고 있고 그에 대한 수익을 잘 만들어 나가고 있다라는 겁니다. 그런 관점에서 보면 아모레퍼시픽 분명 우리가 이제는 관심을 가져야 된다. 왜? 제가 앞에 설명드렸죠? 지수가 올라갈 때 소외받았던 종목들이 올라가는 시장이다. 주도 종목은 꺾이고 소위 얘기해서 지수는 올라가는데 하락했던 종목은 다시 반등을 주고, 이렇게 해서 둘이 이제 만나는 균형점을 잡아가는 어, 그런 움직임을 보여준다는 겁니다. 그리고 아직까지 시장은 너무 좋아요. 솔직히 너무 좋기 때문에 이번 조정은 단기 조정으로 보셔야지 큰 어떤 추세적인 변화를 가져다 주는 그런 움직임은 절대 아닙니다. 이런 조정이 얼마만큼 줄지는, 그리고 며칠 동안 줄지는 지금 상황에 알 수 없지만 둘의 균형을 맞추는 움직임이 나와준다. 그러니까 아모레퍼시픽도 실질적으로 실적이 그렇게 나쁘지 않은 상황에서 계속해서 조정을 보여줬고, 이제부터는 반등 구간으로 접어들어서 단기 상승 흐름이 좀 강하게 나와줄 수 있다는 거야. 지수가 조정을 받으면 조정을 받을수록 주도 종목들도 같이 내려갈 거고, 하지만 소외되었던 종목들은 그래도 실적이 받쳐주고 있는 종목들은 다시 반등 시점을 보여준다는 겁니다. 이게 제가 말하고 싶은 핵심적인 내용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아모레퍼시픽을 반드시 대응을 해야 되고 그에 대한 수익을 만들어내야 된다는 겁니다. 그러려면 어떻게 해야 됩니까? 제가 항상 말씀드리지만 공일공 구구공이 이구육육으로 아모라고 보내주시면 돼요. 아모, 아모레 퍼시픽의 앞글자 두 글자 아모 한글로 보내주시면 돼요. 보내주시면 무료 소통방으로 바로 안내를 해드릴 겁니다.
바로 들어오셔서 투자 전략이랑 언제 매수해서 얼만큼 비중을 가져가면서 목표가를 어디에 두고 매도 시점을 잡아 나가야 될지, 나오는 이슈들을 긍정적으로 해석해야 될지 부정적으로 해석해야 될지, 이런 부분들 또한 말씀드리고, 단기 수익을 끌어올릴 수 있는 단타 종목도 나갑니다. 요즘 뭐 단타 수익률 너무 좋아요. 지금 단기 단타 둘 다 지금 수익률이 너무나 잘 나오고 있습니다. 거기에다가 반도체 슈퍼사이클에 따른 열 배 폭등할 수 있는 소위 템버거 종목도 알려드릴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이번 반도체 조정을 보여줄 때 이 템버거 종목을 저렴한 가격에 살 수 있는 기회를 가지게 된다는 겁니다, 우리 구독자님들. 그래서 꼭 먹고 알 먹는, 그야말로 알짜배기 매매를 할 수 있는 절호의 기회라는 겁니다. 그리고 이번 기회에 포트도 한번 조금씩 변화를 주면서 계속 수익이 날 수 있는 포트로 전환을 하려고 좀 노력 좀 하시고, 그리고 그 부분들은 어떻게 한다? 제가 해드리는 거예요. 그리고 우리 그 구독자님들의 할 일은 공일공 구구공에 이구육육으로 문자로 아모라고 지금 바로 보내주세요. 지금 당장. 지금 당장 시간이 없어요. 지금 당장 보내주시고 무료방으로 들어오셔서 확실한 투자 전략 받으십시오. 아시겠죠? 기다리고 있을 테니까 지금 바로 들어오셔가지고 포트폴리오 점검 꼭 받고, 그리고 아모레퍼시픽 어떻게 대응하면 수익을 극대화가 되는지, 그리고 어, 매일매일 단타 종목 드리고 있으니까 그 부분들도 무료로, 예, 다 무료예요. 다 무료로 경험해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그러면 저는 기다릴 테니까 빨리 전화번호로 공일공 구구공에 이구육육으로 아모라고 한글로 두 글자 지금 바로 보내주세요.